예, 안녕하세요. 어, 조정구티비의 조정구입니다. 어, 제가 지금 뭐 사업차 뭐 제주도의 오메기떡 관련해서 유통 쪽으로 좀 할 일이 있어서 지금 제주도에 잠깐 왔는데, 아마 여러분들 또 굉장히 또 많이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빽가형, 어, 빽가 형께서 지금 제주도에 이렇게 노 바운더리 제주 카페를 큼직하게 열었죠. 사실은 뭐 연락 안 하고 왔어요, 저. 예, 연락 안 하고 왔고 그냥 아마 여러분들이 좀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예, 요즘에 제주도에서 제일 핫하다 그러죠. 예, 이 노 바운더리 제주, 이 경계가 없다는 뜻이에요, 여기가. 어, 그러니까 나 내가 여기 제주의 이 가게가 이게 경계가 없다는 뜻이에요. 저는 또 빽가 형의 바운더리 안에 들어가 있는 사람이기도 하고요. 예. 아, 지금 뭐 날씨 무지하게 좋죠. 가서 빽가 형하고 또 인사도 하고, 아, 여러분들 궁금증 좀 많이 좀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그 빽가 형이 있나? 아, 이거 봐, 지금 사람들 사람들 엄청나게 많네 지금. 이거, 이거, 어, 도자기들 이런 거 기가 막히죠. 어, 도자기. 잠깐만, 어휴, 아이, 나, 빽가 형, 빽가 형.
아니, 동생이에요.
아, 빽, 아, 제, 제, 형, 아니, 형이 빽가 형.
아니, 저, 아니, 동생이에요. 네.
이거 혹시 인사 한번 해주실 수 있으세요?
아, 네.
네. 아, 어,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어, 뭐, 되게 정말 너무 훈남이세요, 그쵸? 예. 저 제주에 사업자 왔다가 여기 또 형이 아는 형 가게니까 와서 또 팔아드리려고 했죠.
네. 아, 네. 예, 예.
예.
네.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하긴요.
네.
네네. 아유, 저 그러면 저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
자, 원두가 두 가지가 있어요.
네. 아, 그러면 빽가 형이 좀 좋아하는 건 뭐예요? 두 개 중에?
어, 진한 거요.
아, 진한 걸로 그러면 일단 하나 주시고요.
아이스.
어, 이거 당근 케이크.
네.
오, 이거 당근 케이크 하나 주시고요.
네.
요 롤 케이크도 하나 그럼 주시고요.
네.
네. 그럼 이렇게 결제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다 해서 이만 삼천 원입니다.
이만, 이만 삼천 원이요?
네. 제주도 사시면은 이렇게 제주 도민을 위해서 저희가, 예.
아, 그건 어, 그러면 저는 제주도민 아니니까 깔끔하게.
예. 그쵸.
오케이, 깔끔하게.
네.
네.
깔끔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네. 제가 저기 빽가 형하고 친분이 있어요.
네.
네, 딱 열, 예.
네.
있어요, 제가 친분.
네. 친분이 있어도 저희는 제주 도민이 아닌 이상은, 네.
어. 역시. 제, 빽가 형이 이런 게 참 좋아요, 진짜로. 이렇게, 그러면 일단 결제를, 잠깐만요. 야, 여기 진짜 기가 막히다. 예, 여기서 뭐 앉아서 커피만 먹어도, 그냥 커피만 딱 한 잔 먹어도 아주 기분이 째진다라는 거야. 어. 아유, 또 울렸네. 아, 벨이 울렸네. 아, 아, 케이크 두 개랑 커피. 아, 정갈하게 하네. 이게 당근 케이크 봐요. 야, 이 빽가 형이 이거 신경 많이 쓴 거야. 아, 이것도 당근 케이크 또 먹어보겠습니다. 먹어. 음, 음.
음, 맛있다. 굉장히 맛있어요. 음, 내가 진짜 이 케이크 하나를 원래 다 못 먹어요. 근데 그만큼 사람들이 왜 여기로 오냐, 그 이유가 있다라는 거. 뭔 말인지 아시죠? 놀랍다. 음. 굉장히 그 구수한 맛, 커피가 굉장히 구수한 맛이 나요. 이게 확실히 빽가형이 이게 입맛이 그 형이 되게 예민하고 어, 음식이 미식가, 미식가라서 커피 원두도 잘 골랐네 이거. 음. 내 일부러 빽가형 좋아하는 거 주세요. 내가 일부러 한번 좀 딱 봤는데, 아, 이거 빽가형 좋아할 만하네. 빽가형 이런 거 좋아해. 약간 고소하고 조금 씁쓸하고 그런 느낌. 아우, 잘 먹었습니다. 이제 또, 또 사업하러 또 저기 아이템 또 보러 또 이동을 해야 돼. 여러분들 뭐 어떠셨을지 모르겠어요. 어, 제가 카, 카페를 소개를 시켜드린 거. 음, 근데 여러분들이 좀 궁금해 하실 수 있고 요즘 가장 또 이제 핫하기 때문에 제가 한번 찍어봤습니다. 참, 마지막으로. 에, 엄청나죠? 예. 자, 지금까지 조정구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끝!